여기. 응? 만두. 친구 어디 갔지? 뭐 하는 걸까? 나무 타려고 그러나? 오! 오, 오, 올라간다. 오, 오. 와, 멋지다. 와, 이야, 멋진걸? 멋있어. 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새도 잡어? 이야, 위험한데? 와, 오. 어머, 까치도 잡어? 어머나. 대단하다. 까치도 먹잇감이야? 어우, 그 위험한데, 까치는? Oh my God. 어떡해? 야, 야, 야. 너무 위험한데? 조심해, 조심.
태어났을 때. 근데 저거는 이제 거기 하나의
어우, 오우, 나무에 올라가 있네. 와. 아. 어우, 나 이렇게 나무 위에 이렇게 높게 올라가기는 처음이야. 그런 거. 양이가 저렇게 높은 데 올라가는 건 처음 보네. 아, 새를 잡으려고 그러나?
깜깜해서
어, 어, 대단한데? 야, 이렇게 새를 잡으려고 올라갔나? 어우, 굉장히 대단한데?
아이고, 이쁘다.
어우, 세상에. 와, 대박. 어우, 대박이다, 대박. 멋지네.
캄캄해서 그늘이 졌나?
깜깜해갖고.
예, 어둡네.
깜깜.
와, 만두 최고다. 와, 멋있어. 네가 세비를 잡겠니? 응? 위험하자. 응? 와, 난 이렇게 높은 산, 높은 나무에 올라가는 건 처음이야. 보는 것이. 야, 멋지다. 어? 만두. 그렇게 높은 데 올라가면 어떡하니? 다치면 어떡하려고? 응? 야, 용기는 대단한데? 숨었다가 새를 잡는다. 뭐 그런 거야? 만두.
아이고, 예쁘다, 고양이.
대단한데? 와.
고양이 있어 봐라.
야생 고양이. 어우, 무서웠네. 무서워. 나무에 올라와서 새를 잡으려다니. 이야, 엄청나다.